형님, <laughs> 뭐였어? <laughs> <laughs> 카메라, 카메라. 어? 아, 아유 우리 유럽 동생. <laughs> <laughs> 형님 오늘 좋은 컨텐츠가 나왔어요. 어? 일단 마이크 를차세요아너 때문에 죽었잖아. 아 진짜. 바쁘세요 오늘? 바쁘지 형 지금 이거 저기 오늘 저기 뭐야, 여기서 넥슨들이랑 음. 얘기해야 돼. 재밌는 <laughs> 거 아, <여기 있다>. 아, <laughs> 하나 있어요. 떠보세요. 어? 아나 소탄햄버거인데. 뭐투스탄네아밥 <laughs> <와>, <laughs> 먹는 거면 좋지. 어. 근데 뭐또 치드 부 그런 거 아니야? 아니야 치드 아니에. <laughs> 내쳐 보세요. 네 인형 돌림판 쳐보세요 돌림판? 네. 뭐 드시고 싶으세요? 짜장면. 짜장면, 스테이크, 랍스터 좋지. 네. 초밥 좋아. 초밥. AIB. 배운 바 돌리. 기 하나, 둘, 셋. 짜장. 자장. 아, 아, 여기 중에 아, 짜장면 중에 조장 중에 짜장 불렀어요. 짜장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근데 그냥 먹으면 재미 없잖아. 짜장면은 어디서 먹냐? 어디서? 옥상. 바 m 가 o i n g to go to the house. I'm going t 제 go to the house. I'm going to go to the house. I'm going to go to the house. I'm 어 o i n g to go to the house. I'm going to g 아 to the house. I'm going to g 어디 o the h 아 스테이크를 음. 어 에서 어. 먹는데 어 중요한 건 반팔 반바지로 먹는 거야. 뭐라고? 반반지알수 있어. 내돈이냐 형돈이냐. 이걸로 해볼 아니 뭐가 필요? 동동동야 여기 세트. 한번 더 세트. 아, 완 이거 이거. 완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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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 어, 짜장면이 없습니다. 여기 배달한 곳이 없어서 제가 칼국수로 대체를 하고요. 칼국수가 나오면 반팔 반바지에 슬리퍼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 바지락국수 2인분 젓가락 안주셔도 돼요? 네아진 저희는 반팔 반바지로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괜찮아요 아, 별로 안춥잖아요 짜장면에서 우리가 칼국수를 바뀌었고요 예. 여름 옷습을입 있고, 예. 바닷가 앞에서 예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추우세요 윤호씨 그럼 그럼 떡 모자... 자, 저기 젓가락 없이 또 먹어야 됩니다. 오 씨. 아, 난 벗을게요. 어떡하지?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<laughs> 너무 뜨거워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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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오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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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촬영 중이거든? 어? <laughs> 아무도 안 복제돼. 아무 누가 데 녹화 안된거 같은데? 에? 녹화 안된거 같은데? <laughs> 진짜로요? 진짜진짜 진짜? 진짜라고? <laughs> 진짜로? <laughs> 아, 안 돼. 아, X 쳐줄게. 진짜야? <laughs> 아, 진짜. <또 찾았어요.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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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라, 응? 어? 우리갈수 있다면 나는 절대 고객을 설득하지 않았다! <목소리> 우리도 할수 있다는 걸 보여줘. 힘을 내, 힘을 내, 잘라올수어더 마셔, 더, 더 마시라고. 하지 마, 하지 마, 그걸 하지 마. 나도 무슨 생각하지 알아 하지 마. 움직여, 움직이고 고 오, 셋 같아. 오, 셋. 집에 가자. 형, 부여주겠어 집에 가자. 응, 빨리 빨리 먹어. 제발 못한 빨리 빨리 먹어. 맞소. <laughs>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네, 자 이제 디저트 먹으러 이동하겠습니다. 아, 못 먹어, 못 먹어, 못 먹어. 찾아서 시장 비슷한데로 왔어요. 어, 장이라고 시름장 신흥땅 비슷한데. 아, 아무 아 다 먹었어요? 난다 먹었지 <웃음> <웃음> 아 식스러워 <laughs> 이거 다 먹었어 어어어이도이죠 인도 <laughs> 오늘 렛 게임 통쾌히 또 받아주시고 그게 걸려왔 하는데 어, 다 이렇게 스윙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고마워요 음식이 <목소리>